안녕하세요. 포지션티비 박찬영입니다. 오늘은 제각돌리기 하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일적구가 이렇게 돌아와야 됩니다. 그러면 두께는 약 요 정도 가는 두께, 네, 한 사십 퍼센트 정도면 되겠습니다. 자, 일적구도 힘이 좀 있어야 돼요. 어, 그렇다고 너무 천, 세게 칠 수는 없고, 세게 치는 공은 이렇게 쳐서 빵 때리면 되는데, 그러면 공이 다 깨지기 때문에 삼 단계로 치겠습니다. 회전은 세 시, 네, 세 시고, 자, 일적구의 힘을 이렇게 가볍게 줍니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맞춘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일적구 돌아오고 천천히 치기 위해서 삼 단계를 잡, 잡는 겁니다. 왜냐면 공을 세게 치지 않고도 일적구를 오게 하고 또 수구도 빨리 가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는 천천히 치기 위해서 삼 단계를 잡는다. 이 단계로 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단계로 치게 되면 밸런스가 조금 수구의 힘이 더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 수구가 더 세지든지 일적구하고 두께가 또 틀려져요. 그래서 그런 어떤, 어, 완전히 딱 그렇진 않지만 약간의 차이는 나겠죠. 여기서 이렇게 치는 이, 이 정도로 치는 거하고, 어, 흡사합니다. 흡사하지만 더 유리한 걸, 유리한 걸 말씀드리는 거고, 어, 이렇게 하다 보면 수구는 이렇게 센데 일적구가 들어올 수도 있고, 어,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일적구의 두께를 좀 더 두껍게 쓰면서 수구는 회전을 다 먹게끔 하기 위해서 삼 단계를 친 거니까 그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가까이 잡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거느냐면요, 일적구 힘 조절이 안 되는 걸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잡으면 수구가 셉니다. 수구가, 일적구가 센 게 아니라 이렇게 가까이 잡아야, 자, 이렇게 땅 때려놔야 돼요. 예. 이렇게 땅 때려놔야 일적구가 이쪽으로 가요. 어, 우리가 보통 잡는 폼으로 이런 배열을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까지 오면 수구는 벌써 저기서 다 깨져요. 왜? 내가 이렇게 짧게 잡고 얘를 이렇게 두껍게 쳤는데 이, 이 정도 두껍게 치면 수구는 맞고 여기까지 오죠. 그래서 이 포지션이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신, 이 깊이 있게 대해 주셔야 되는 게, 칠 수 있는 공도 가까이 잡으라 이거지. 그럼 포지션을 보고 치는 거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거 쳐서 얼마든지 맞히는 거는 뭐 누가, 누가 쳐도 다 맞히죠, 당연히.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잡고 치시잖아요. 그러면 그냥 이런 식으로 볼이 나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응? 그래서 맞아도 저 밑으로 가고, 응? 이건 좀 아니지 않냐는 얘기죠. 그래서 그러면 가, 가까이 잡는 게요, 거의 예술입니다. 예술. 응? 공을 자유자재로 칠 수 있어요. 자유자재로. 내가 그렇지 않으면 멀리서 또 잡잖아요. 얘를 힘을 줄 방법이 없다는 거죠. 이렇게 잡고서는. 그죠? 여러분들이 이제 쳐보시면 알아요. 근데 얘한테 얘를 그래서 포기하는 거예요. 근데 얘를 포기하지 않고 가까이 잡고 얘한테 힘을 다 줘버리세요. 이렇게 자신 있게. 자. 그래서 얘가, 얘가 갈 수 있게끔, 응? 조건을 만들자 이거죠. 응? 그죠? 지금 길게 쳤지만 이런 식으로 얘를 목적으로 둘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득점과 포지션을 동시에 치실 수 있는 실력이 되시면서 볼 컨트롤 되는 거죠. 아, 이게 어떻게 가야 되는구나를 정확히 알고 치는 것과 대충 쳐서 공이 잘 서는 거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똑같죠? 응. 여러분들 한 번만 이해하시면 다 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이렇게 아니죠. 이렇게 잡아야죠. 이렇게. 더. 왜? 두껍게 쳐야 되니까. 어? 더, 더 자신 있게. 이 가까운 게 정말로 어떤 건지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돼요. 그러면 야, 이건 진짜 대박이구나. 어, 정말 대박이에요. 왜? 이건 프로 선수들보다 내가 힘조절이 더 좋은 거예요. 어? 그리고 자신 있고, 그리고 치면 그렇게밖에 안 가요. 잘 칠 것도 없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공을 잘 쳐라가 아니에요. 그냥 그대로 맞히기만 하면 끝이다. 왜? 공과 공의 목적에 맞는 밸런스를 만들자는 거죠. 그래서 일 단계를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이해를 해 주셔야 되고 많은 연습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와, 이건 정말 마치, 이건 내가 포지션 할 수밖에 없는 볼이구나 라는 그런 느낌이 들 때까지 연습해 주십시오.
자, 이런 경우도 삼 단계가 좋죠. 어, 쓰리 팁 주시고 길게 잡고 그냥 맞추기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양쪽으로 힘 조절이 비슷하게 된다 생각되면 그냥 천천히 쳐서 이 일적구까지 같이 힘 조절을 해보려고 하는 목적에서 삼 단계를 잡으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일 단계가 이 일적구가 너무 세서 이렇게 잡는 거예요. 자, 이 공도 천천히 치면 안 되죠. 네, 삼 단계. 너무 두껍게 안 치는 거예요. 얇게 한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그 정도. 일적구를 길게 오게 하고 싶으니까 얇게 치면서 수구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스피드까지, 힘이 아니라 스피드로 가볍게 이렇게 쑥 하고 들어가서 수, 수구를 살려놓는 방법으로 치셔야 돼요. 왜냐하면 수구가 죽어버리면 이 중간에서 힘이 없어져요. 그래서 이것도 이적구도 여기서 이쪽으로 오면 안 좋아지니까, 아, 요거보다 이제 뭐 조금 더 힘있게 칠 수도 있겠지만, 자, 일적구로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좀 세게 쳐야겠죠? 일적구 힘이. 자, 그러니까 얇게 치면서, 얇게 치면서 한 십오 퍼센트, 뭐 얇게라는 개념이요. 이 근처 맞으면 됩니다. 여기, 여기, 여기 다 상관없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이제 두께를 재시고, 어, 수구는 좀 힘을 줘야겠죠. 그래서 가까이 잡습니다. 두 개 다 힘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일적구가 이쪽 라인으로 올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힘 조절이 이게 배합이 맞으면 그게 단계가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양쪽이 다 힘이 나눠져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어, 수구도 힘이 있어야 되고 일적구도 힘이 있어야 되는데, 어, 이렇게 길게 잡게 되면은 어, 수구가 힘이 세든지 아니면 너무 세게 쳐지든지. 그래서 지금 수구를 일부러 끌어서 어, 수구의 힘은 죽이고 일적구의 힘은 세게 가고 이렇게 간 겁니다. 자, 이, 이, 이 공이 돌아오려면, 돌아오려면 약 이 근처 맞으면 되거든요. 예, 그 근처 맞으면 여기서 보면 한 삼십 퍼센트 됩니다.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그 정도 가능하겠죠. 그럼 그 삼십 퍼센트에다 대고 치면 이쯤 와야 되니까 천천히 치니까 그럼 삼 단계로 삼십 퍼센트에다가 이렇게 땅 때리지 마시고 맞추기만 해보세요.
자, 그래서 이 일적구가 이렇게 오는 힘을 여러분들이 이제 느끼시면 굉장히 유리해요. 이 지금 이렇게 치는 볼이 어 여러 가지로 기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제각 돌리기에 어 힘, 이게 이제 이런 배열을 이렇게 치시다 보면 웬만한 힘 조절을 다 아시게 돼요. 어 이런 지금 이건 좀 어려운 배열이에요. 지금 나머지는 더 훨씬 쉬울 수 있습니다. 자, 볼이 이렇게 있다고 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어, 이렇게 있으면 이거 천천히 치긴 좀 불리하죠. 많이 불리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런 경우에도 힘 조절을 위해서 우리가 일적구 두께는, 두께는 약 여기서 보면 뭐 짧게 오면 좋겠지만 두껍게 쳐서 천천히 치기는 좀 불리하거든요. 그러니까 두껍게 쳐서 천천히 치는 게 아니고 삼십 퍼센트 정도를 일 단계로 칩니다. 일 단계로 이렇게 가까이 잡고. 왜? 천천히 칠 볼이 아니니까 세게 칠 수도, 세게 치면 힘 조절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까지 괜찮네요. 이십 퍼센트까지 끌어줍니다. 이렇게 살짝. 그래서 수구도 끌으면서 힘이 가고 또 일적구 역시도 약간 키스 타이밍이 섞이죠. 이거 힘 조절을 예민하게 하다 보면 사실은 키스가 섞여요. 그래서 좀 더 내가 얘를 얇게 치고 더 끌어주든지 좀 두껍게 가야 되는데 되도록이면 얇게 쳐서 내게 좀 빨리 오고 두 번째 이렇게 내게 지나가고 오는 배열이 이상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많이 쳐보세요. 앞으로 지금 이렇게 쳐야 될 볼들이 어, 제각 돌리기에서 끌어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 왜 끌어치기를 하느냐? 끌어치기가 힘 조절을 하기에 가장 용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가까이 있든 멀리 있든 다 똑같아요. 가까이 있어서 얘 힘 조절 하려고 그러면 어? 이것도 일 단계, 어, 일 단계로 일, 힘을 좀 주고 일적구에다가 어, 이십오 퍼센트? 네, 이십오 퍼센트 회전 많이 주고요.
그래서 이제 이 볼이 어디쯤 온다는 걸 정확히 여러분들이 이제 인식을 하면 굉장히 좀 유리하죠. 모든 볼을 칠 때, 어, 꼭 볼 자체가, 어, 내가 여기서 어떻게 있어도 어떠, 어떤 방향으로 있어도, 어, 이거는 힘 조절을 위해서, 어, 좀 두껍게 치기는 좀 그렇고요. 얇게 이것도 역시 그 대신 수-, 일적구에도 힘을 좀 줘야 돼요. 왜냐면 수구만 힘을 주면 제가 안 오니까. 그래서 가까이 잡습니다. 그래서 일적구에다가 힘을 이렇게 땅 하고 주면서 내 것도 같이 오기 위한 방법으로 일 단계를 쓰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수구만 힘이 세요. 얘를 여기까지 오게 하면 수구는 엄청 돌아다녀야 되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런 단계를 조절하니까 여러분들이 그 단계 이해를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자, 일적구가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어, 다른 볼도 있지만 그게 일단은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일적구에 힘을 주면 수구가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적구 가까이 잡고 여기서는 무회전을 주는 거예요. 무회전. 왜? 그래도 치면서 돌아갑니다. 약간. 그래서 반팁이 돌아가기 때문에 어, 그것도 상단을 주세요. 열두 시 무회전에서 이렇게 치다 보면 당연히 살짝 돌아가기 때문에 여기도 힘 조절을 해서 맞을 수밖에 없고 일적구도 이렇게 힘 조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다른 뭐 딱 공이 한 가지는 아니지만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치실 수 있으면서 아, 이 공이 내가 치면 어떻게 올 수 있다, 이런 연습은 굉장히 중요한 연습이에요. 여러분들 실력에도 엄청나게 도움이 될 뿐더러. 그래서 어, 조금 제가 드리는 말씀은 참 어려운 얘기예요. 예. 맞추기도 힘든데 자꾸 뭐 이렇게 포지션만 생각하면 어떻게 하냐 하는데, 여러분들 나중에 꼭 해야 되는 과정이라면 지금 이렇게 텔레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자꾸 당구 치는 사람은 전 세계 아무도 없습니다. 왜? 맞추기 바쁘니까 어쩔 수 없어요. 예? 일 점을 확실하게 득점을 하고 그 이후에 모든 걸 해야 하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자세를 바꾼다든가 새로운 시도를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시는 과정에서 그런 어떤 제가 저는 이제 제가 계속 연습을 하고 여러분들이 쉽게 칠 수 있고 공도 이해하고 또 저하고 똑같이 치기만 하면 되는 공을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떤 묘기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저하고 같이 이해만 하면 어, 그것이 곧 실력이 되실 수 있고 저하고 똑같이 치실 수 있는 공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어, 하루빨리 실력 좋아지시고 기분도 좋아지시라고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홍보 좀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